자, 특성 분배는 치명 800, 특화 1500, 신속은 일단 기존 내실로 얻을 수 있는 55로 특정을 해놨고, 특화는 일단 게이지 획득량을 50%를 넘겨야 될 것 같아서 특화는 1500으로 지정을 해놨습니다. 각인은 점화, 원한, 뭐 좀 대표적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타격의 대가 속전속결 4개, 하나는 저받으로 가죠. 저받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고 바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뜨네. 문제는 이 18초 동안의 현타를 어떻게 극복하냐? 물론 무지성딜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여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.